안녕하세요. archive-story입니다. 오늘은 SF 드라마를 소개할까 합니다. 삼체 문명의 경계, 편수 삼십 부작, 한국 플랫폼 중화티비, 오티티는 티빙에서 시청 가능합니다. 세계적인 SF 작가 류츠신의 소설 삼체를 각색한 드라마인데요. 원작 소설이 세계적으로 베스트 소설이며 애니메이션도 인기를 끌어서 드라마로 제작이 된다고 했을 때 많은 우려가 있었지만 원작을 최대한 살려 드라마를 제작했기 때문에 원작 팬들도 시청자들에게도 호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소설의 일권을 각색해 드라마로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시즌투, 시즌쓰리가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대본, 연출 그리고 배우들의 연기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드라마라서 SF 장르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재미있는 작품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오월 십일일 밤 열한 시부터 중화티비에서 방영을 시작하니 고퀄 한글 자막으로 한번 시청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줄거리입니다. 물리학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유서를 남기고 자살한 동료 과학자 양둥의 죽음이 석연치 않았던 왕냐오는 국제적 과학, 학술, 단체 과학의 경계에 들어가고 그의 눈앞에 의문의 카운트다운이 나타나는 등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이상현상을 겪게 된다. 이후 왕냐오는 원인을 파헤치던 중 삼체 게임에 대해 알게 되고 그 게임 속 세계가 실존한다는 것을 점차 확신하게 되는데, 등장인물 안내입니다. 왕냐오 장루이, 나노 소재 과학자, 나노 연구센터 책임자로서 자부심과 집념이 강하다. 동료 과학자 양둥이 자살하자 실마리를 파헤치기 위해 고군분투한다. 삼체 게임을 알게 된 후로 게임과 현실 사이에서 영향을 받게 되고 배후에 숨겨진 진실을 찾으려 한다. 스창, 위어웨이, 베테랑 형사, 예리하고 통찰력이 뛰어나며 임기응변의 달인, 뛰어난 직감으로 과학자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배후 과학의 경계, 단체를 알아내 조사한다. 왕냐오의 파트너로 그가 힘들 때 힘이 되어주기도 한다. 예윈제 왕자문, 과거 여성 천문학자, 인류 최초로 삼체 문명과 교신, 천체물리학자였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후 인간에게 회의를 느낀다. 홍안기지에서 근무할 때 외계 문명의 신호를 받고 경고 메시지에도 불구하고 인류 문명의 신호를 우주로 보낸다. 예윈제 현재 창웨이스 린융젠, 합동작전센터 책임자, 왕냐오의 든든한 조력자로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지녔다. 선희페이, 리샤오란, 과학의 경계의 멤버, 차가운 인상의 소유자, 한때 지구 삼체 조직 강림파의 중심에 있었지만 강림파가 지구 삼체 조직 이념과 다른 길을 걷자 구원파로 전향한다.
양둥허두쥐안, 예원재의 딸, 어머니로부터 지혜와 과학에 대한 집념을 이어받았으며 과학이 삼체 문명에 의해 파괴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삼체 문명이 지구 침략을 도운 사람이 다름 아닌 자신의 어머니라는 걸 알게 된 후 스스로 더 이상 살 용기를 잃어버리자 죽음을 선택한다. 딩이 왕천전, 과학계에서 가장 뛰어난 두뇌의 소유자, 물리학의 최전선에서 연구, 재능이 넘치는 물리학자이다. 양둥의 약혼자로 그녀를 구하려고 하지만 결국 실패한다. 양웨이닝 투숭엔, 과거 홍안 기지 수석 엔지니어, 반동분자로 찍혀 수난을 겪고 있는 아내 예원재를 구출하고 홍안 기지로 데리고 와 연구사업을 맡게 한다. 환한 장준닝, 삼체 조직 강림파 멤버, 유명 생물학자로 환경 파괴를 극도로 혐오한다. 오늘은 에스에프 드라마 삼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과연 이들은 삼체의 진짜 정체를 밝히고 지구를 구할 수 있을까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